오! 오! 이야, 장군이, 오! 스킬이 늘었어. 이야. 이야, 장군이, 어이구. 아, 한 개 남았다. 오, 잘했다. 야. 다음? 오, 잘한다. 오, 어, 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오, 어, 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. 어, 잘한다. 어, 잘한다. 또, 또. <laughs> 흩어진다. 세 개, 네 개 나왔다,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나왔네. 오. 또, 또. 너무 조그맣지. 장군 여기도 있네. 옳지. <laughs> 너무 많이 나왔다. 너무 많이 나왔다. 우와, 장군 이봐. 맞네. 우와, 장군이 맞네. 아, 너무 작게 잘랐나 봐. 헉, 계속 나온다. 장군아, 계속 나온다. 헉, 야, <laughs> 너무 작게 잘랐나 보다, 내가. 저기, 저, 여기 있네. 여기도 있네. 어휴. 야, 너무 작게 잘랐더니 금방금방 나온다. 어이구, 잘하네. 이야, 잘하네. 오, <laughs> 아, 안에 들어갔다. 들어갔다.
빨리 빼줄게, 있어봐. 장군, 이거 장군이 거야. 이거 꽉 잡았어. 이거 호랑이 엄마 가져가면 안 돼? 아, 가지 말까. <laughs> 너무 잘 잔다, 너무 잘 자. 베개 딱 베고 자고 있나? 음, 응, 응, 잘해, 잘해. 아유, 장군이 잘 자네. 음, 진짜 편하게 자구나.